바로 하이 루프의 원조입니다.
카니발에는 제가 알기로 아마 최초로 저희 차에 뭐 장착을 하고.
윤스캠퍼는 역시 이곳에도 설치 가능하고 앞쪽으로 설치도 가능합니다. 그만큼 원하는 곳에 어디든지 선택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이겠죠? 오늘부터 캠박스. 차박의 필수템, 전기와 시트의 맛집, 시트 개조, 방음 단열, 캠핑 매트리스까지 더욱이 최적화된 캠핑 배터리, 삼십 년 이상 차박만 연구한 장인의 퀄리티를 만나봅니다. 이곳은 윤스캠퍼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시은입니다. 인상 좋은 사장님이 운영하는 차박 맛집 윤스캠퍼 기억하실까요? 한겨울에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소개된 후 십만 뷰 이상의 스코어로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셨던 곳입니다. 심지어 캠박스에도 정말 문의 전화가 많았던 곳인데요. 발상의 전환으로 가성비 좋고 효율성 좋은 차박 시트가 정말 인상적인데요. 다시 봐도 사십만 원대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정말 가성비와 퀄리티가 끝내줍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차박 매트리스부터 전기 설비까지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한 가지 더! 다가오는 여름 시원한 무시동 에어컨까지 만나볼 예정인데요. 자, 그럼 이제 윤스캠퍼의 최고의 장점들 저와 함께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 장점은 따로 또 같이! 윤스캠퍼. 어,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시트 맛집인 거 아시죠? 지금 폭발적인 주문량으로 정말 인기가 뜨겁다고 합니다. 대표님께서 차박 시트 사십 년 이상 장인이신 거 알고 계시죠? 그만큼 넓은 인프라를 통해서 기술력이 검증된 다른 업체와의 매칭 서비스도 이어드린다고 합니다. 물론 품질과 가격은 기존 윤스캠퍼와 동일합니다. 캠즈님들, 시트만 협업하는 거 아닙니다. 자, 보세요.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차량은 하이 루프가 멋스럽게 설치된 카니발 차량인데요. 하이 루프로 완벽한 실내 공간감 어떠세요? 보통의 하이 루프보다 훨씬 더 높은 개방감이 좋은 공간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하이 루프, 좀 클래식한 느낌 들지 않으세요? 바로 하이 루프의 원조입니다. 오랜 시간 제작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기술력은 말할 것도 없겠죠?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캠핑 전기의 최적화. 윤스캠퍼는 자체적인 배터리 브랜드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선샤인이라는 브랜드입니다. 배터리를 직접 제작하고 만드니까 전기에 대한 이해도는 정말 말할 것도 없겠죠? 사십 년간 자동차 외기를 연구하신 대표님, 디씨 전기에 대한 이해도, 오랜 시간 누적된 노하우로 검증되어 있습니다. 캠핑 배터리 설치도 원하시는 곳에 설치 가능한데요. 대부분의 카니발 차량들은 이 사 열 시트를 제거하고 그 아래 공간에다가 배터리를 설치하게 되는데요. 윤스캠퍼는 역시 이곳에도 설치 가능하고 앞쪽으로 설치도 가능합니다. 그만큼 원하는 곳에 어디든지 선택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이겠죠? 세 번째 장점은 바로 올인원 시스템. 윤스캠퍼는 모든 게 다 됩니다. 제가 앉아있는 고급 가죽 시트, 물론 리무진 시트도 말할 것도 없겠죠? 그리고 차박용 시트 개조, 원하시는 스타일, 원하시는 색상 모두 가능합니다. 방음, 단열, 트리밍까지 완벽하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윤스캠퍼의 자랑이죠. 사십만 원대의 캠핑 매트리스 제작까지, 좀 전에 보여드린 하이 루프 제작도 가능합니다. 안전하게 전기 배터리 설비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윤스캠퍼의 마스코트 자랑이죠. 뻐꾸지아재 대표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숨닥터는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을 측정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공기의 흐름을 측정하기 때문에 가장 직관적이고 정확합니다.
네, 대표님 오랜만에 또 출연하셨는데요. 다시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오랜만에 다시 뵙습니다. 예, 경상도 뻐꾸자재 윤스캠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윤스캠퍼가 시트, 단열, 방음, 캠핑 매트리스 맛집이잖아요. 그런데 여름도 다가오고 하기 때문에 무시동 에어컨, 그리고 전기 설비까지 장난 아니라고 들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인터뷰를 하고 싶은데 오늘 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제가 에, 어릴 때 팔십사 년도입니다. 예, 처음에 배운 건 시트고요. 근데 옛날에 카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은 실내를 완전히 그냥 리모델링, 리폼이라 그러죠. 사고가 나든 안 나든 막 폐차가 없고 거의 수리하던, 그때부터 제가 전기를 같이 배웠습니다. 원격 시동, 전기 그런 걸 했는데, 알려지기는 요 근래에는 매트리스를 먼저 알려졌죠. 근데 이천 년대 이후에 원래 제 주, 주 전공은 전기, 전자, 아이오티입니다. 그쪽에 오늘 좀 보여드릴게요. 예.
네, 좋습니다, 대표님. 어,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 그럼 한번 전기부터 살펴볼까요?
예.
네, 대표님 보니까 구조 변경된 카니발에 전기 시설들이 여러 가지 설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 차에는 안쪽에 육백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를 매립을 해놨고요. 무시동 에어컨까지 시동을 걸지 않고 전기만으로 에어컨을 가동할 수 있는 거기까지 풀 장착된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이름을 또 새기는 걸 원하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했고, 이게 이백이십 볼트, 십이 볼트 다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무시동 에어컨입니다.
예. 파워 누르면 저렇게 작동을 시작합니다.
아.
이게 육백 암페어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지금 저희가 무시동 에어컨을 작동을 시켰는데 생각보다 소리가 심하지 않아요.
예, 그렇죠. 국내에 그 무시동 에어컨을 제조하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물론 부품은 중국에서 많이 가져오죠. 근데 그 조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소음이나 열 효율이나 에너지 효율이나 그게 달라지는데, 제대로 하시는 분을 제가 만났어요.
네.
저희 협력업체를.
네.
그래서 카니발에는 제가 알기로 아마 최초로 저희 차에 뭐 장착을 하고 계속 몇 개월간 테스트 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작동을 하면 바람 이제 송풍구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예, 지금 예, 순정형 그 무시동 에어컨이라 하면 이게 순정 이렇게 송풍구를 사용한다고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음.
자동차에 원래 에어컨 시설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시동을 켰기 때문에 그 냉매를 돌리는 컴프레셔가 필요하겠죠.
네. 음.
그 컴프레셔를 이 차량 하부에 장착을 한 겁니다. 하고 송풍팬은 여기에 원래 순정이 송풍팬이 있죠.
네.
거기에 연결을 해가지고 바람이 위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게 순정 시스템 플러스 약간의 추가된 시설을 통해서 그렇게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표님, 이제 슬슬 더워지고 있어요. 낮에는 솔직히 덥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가격이 궁금해요. 관심 있으신 분들 진짜 많으실 것 같은데.
예, 근데 무시동 에어컨은 사실 어느 회사나 비슷합니다. 이게 신차 제조 라인에 들어가면 이백만 원에서 이백이십만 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리모델링 하는 쪽으로 다시 그것만 따로 장착을 하게 되면 이백사십만 원까지 훌쩍 올라가 버립니다. 그 부분은, 어, 실질 장착할 때 뭐 한 번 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네, 대표님 옆쪽에 있던 하이리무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예.
와, 이 차 진짜 개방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예, 예, 예. 제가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업계의 여러 장인분들을 인맥이 있겠죠. 그 중에 카니발 하이리무진 특장차로 기아 자동차 모델 말고 애프터마켓에 하는 거는 일 호 회사가 맥스 리무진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업체 대표님이 어, 지금까지 만들고 있는 건데, 제가 이걸 인정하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께 짧게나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런 하이리무진은 많죠, 그죠? 이게 화려한 것도 회사마다 종류 많습니다.
네.
근데 제가 이 회사를 가장 크게 인정하는 거는 이겁니다, 이거. 예. 예, 이게 폭이 넓어서, 이게, 이게 폭이 넓어서 사람이, 저는 키가 좀 작으니까 다행이지, 키 큰 사람이 앉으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닿습니다, 이렇게.
아, 아, 그럴 수 있겠죠.
예, 예, 예.
네.
이게 타사 대비 폭이 넓습니다.
어, 그럼 대표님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이런 맥스리무진, 윤스 캠퍼에서도 제작이 가능한 거죠?
아, 예, 맥스 리무진 대표님한테 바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저를 통해서 조금 제가 챙기는 걸, 에, 좋아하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맥스 리무진 대표님한테 특별히 부탁해 가지고, 예, 꼼꼼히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조금 챙겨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대표님, 대표님께서 사십 년간 자동차 외길 인생 걸어오셨고 그 기간 안에 이제 전기 설비에 대한 이제 공부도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제 윤스캠퍼만의 이제 안전한 전기 설비에 대한 자랑 좀 해주세요.
전자제품 중에 가장 내구성이 높은 게 자동차 전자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하이테크 제품은 자동차에 늦게 적용이 됩니다. 진동이나 그런 것 때문에.
네, 네, 그런 걸 검증해야 되니까요.
예, 마찬가지로 차량에는 전기시설을 정상적으로 납땜을 하든 고정을 단단하게 해놓지 않으면 흔들거리면 접촉 불량이 생겨갖고 의외로 자동차 전기 화재가 많습니다.
음,
이런 게 보시면 뭐 이렇게 화려하지는 않잖아요. 근데 어느 업체들 이런 전기 시설들이 보기 좋다, 뭐 어떻다, 그 테두리 보여주잖아요. 속을 보자고 하십시오. 속 보여줄 수 있는 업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회로를 또 알고 배터리와 전기장치의 중간에 릴레이, 스위치, 퓨즈들 뭐 그런 것들이 설계가 잘 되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업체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음.
물론 저도 지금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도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나 그런 건 아닙니다. 예.
네, 대표님 또 다른 카니발로 이동을 했습니다. 어, 이 차도 굉장히 구조가 특이해요.
차는 일단 앉아 계신 회전 시트 작업이 되었습니다. 사 세대 카니발이 좋은 게 회전만 하면 삼 열 떼내고 구조 변경이나 그런 걸 하면 백팔십 센티미터 공간이 나옵니다.
오.
뒤쪽에 사 열 세우고 테이블을 놓으면 안에서 생활이 되죠.
네.
이게 큰 돈 들이지 않고, 어, 개조나 차박이나 하기 좋은 차가 사 세대 카니발 구인승입니다.
음,
게다가 어마무시한 크기에, 예, 예.
그러니까요. 화면이 굉장히 커요.
음, 음, 음. 지금까지 천정 티비들이 보통 십칠 인치 위주로 했었습니다. 근데 작년에 이 업체에서 이십사 인치를 캠핑카 또는 카니발 스타리아에 보시면 딱 맞게, 예.
네.
카니발이 여기에 이게 있잖아요. 그 센서가 이것 때문에 앞쪽으로 달려야 되니까 딱 맞게 이렇게 나온 게 있더라고요.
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국내에 좋은 제품 있는 건 저희가 런칭 소개해 드리거든요. 그 이, 이 제품을 이제 같이 런칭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표님, 윤스캠퍼에서는 다양한 것들도 이제 개발을 하고 계시잖아요. 곧 런칭을 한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짧게 스치듯 보여드렸죠. 제가 엘티오 배터리라고 리튬 티타네이트, 그걸 원래 있는 배터리인데 자동차 보조 배터리로는 아무도 적용을 안 하길래 제가 준비를 했죠. 근데 그게 사실 제품을 다 만들어 놓고도 딱 맞는 충전기가 없어서, 예, 시중을 이렇게 시판을 못 하고 있다가 이제 그게 준비가 돼서 올 상반기 중에 아마 늦어도, 예, 오, 유월 안에 예, 정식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오.
아, 보여드릴게요. 이 차에 이게 앞번에 잠시 보여드린 엘티오 배터리입니다.
네.
예, 호불호가 심한 제품입니다. 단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부터 맞아야죠. 그죠? 이게 십 암페어입니다.
아,
십 암페어, 뭔 뜻인 줄 알고, 아,
좀 용량이 작은 거잖아요. 저 그래도 리뷰를 많이 해서 알아요.
야, 이거 많이 다니셨네요. 많이 하셨네요. 예, 이게 용량에 비해서 크기가 너무 큽니다. 예, 그래서 크고 무겁고 가격이 좀 비쌉니다.
네.
근데 장점은 뭐냐?
음,
안전, 안전, 안전. 그리고 힘이 세다.
안전에서는.
오래 쓴다.
네.
또 있습니다. 영하에 충전이 된다. 인산철 배터리가 영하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멘트 보셨죠? 그죠?
네.
영하에 충전을 하면 안 됩니다. 그게.
어, 어렵구나.
예, 그 여러 유튜버들이나 전문가들이 그러는데 인산철 배터리는 그래서 시동 배터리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영하의 기온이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엘티오 배터리는 영하 이십 도까지도 충전을 충분히 받아들입니다.
어,
안정적으로 충전을 넣어줄 수 있는 충전기가 국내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거 만드느라고 오래 걸렸습니다.
어,
인산철은 십사 점 육 볼트로 충전을 해야 됩니다.
네네.
그래서 성압을 하거든요. 근데 티타네이트는 자동차 전압하고 똑같은 십이 볼트입니다.
음,
인산철은 참고로 십이 점 팔 볼트입니다. 그래서 얘는 충전을 십사 볼트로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차에 충전을 그대로 해도 되죠. 연결을 직결을 해도 됩니다. 근데 얘가 받아들이는 걸 빨리 받아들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차에 직결을 하면 얘가 막 팔십 암페어, 요즘 그 순정 자동차 충전기들이 백팔십 암페어까지 전기를 생산합니다. 근데 얘는 다 빨아들여 버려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배선에서 열이 나거든요. 음. 인산철 주행 충전기는 성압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요. 엘티오는 오히려 제한을 하기 위해서, 그만 먹어, 천천히 먹어 하기 위해서 주행 충전기가 필요합니다.
아, 출시되면 정말 인기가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게 한 일 년간 저희가 테스트를 했고요. 시판하기 위해서 막바지 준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곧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네, 대표님 아이오티에 대한 설명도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저는 봉제부터 전기전자 아이오티까지 준비하고 있다고. 정점은 아이오티입니다. 왠 줄 아세요?
음, 몰라요. <laughs>
아까 우리 대화했죠. 전기 위험하다고.
네.
차를 노지에 세워놓을 때가 많잖아요. 그죠?
네.
이게 집에 고양이 뭐든 뭐든 어떤 이유로든 씨씨티비를 달고 확인을 하고, 어, 뭐 차단을 하고 그럽니다. 마찬가지로 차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하잖아요. 그 차도 불이 날 수도 있고 그런 걸 아이오티 인터넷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제어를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네.
예, 실시간 TV 라우터 여기 보시면 라이브 영상이라고 눌러보시면, 예, 이게 어휴, 지금 나오네요.
오!
예, 제 얼굴. 예, 예. 이쪽에서 이게 라우터입니다.
네.
차에 인터넷을 생성하는 거고요. 이게 일반 블랙박스입니다. 그냥.
어,
예, 일반 차의 블랙박스 연결이 되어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차의 노지에든 어디에든 세워놓고 이렇게 집에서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차에 불이 났다, 무슨 도난이 났다 연락이 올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참고로 요즘 차들 스타리아 카니발들이 그런 연락이 옵니다. 원래 순정이.
네네네.
근데 볼 수가 없잖아요. 봐야 뭔, 뭔 일이 있는지 알 수 있죠.
네, 무슨 상황인지.
얘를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있는, 이미 있는 제품에 이미 있는 기술입니다.
음.
근데 얘를 종합적으로 묶어서 아이오티 제어 판넬을 만들고 있습니다. 곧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따로 또 같이라고 말씀드렸죠? 대표님께서 인정한 파트너사의 담당자분 모셨는데요. 대표님, 어떤 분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세상에는 전문 업체나 좋은 제품이나 아주 많습니다. 그 중에 제품도 좋은데, 어, 제 컨셉처럼 시공 기술까지 알려주면서 제품을 유통하고 있는 업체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이템은 직접 들으십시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공식 총판 탑그린에서 영업이사직을 맡고 있는 김덕한이라고 합니다.
이사님을 모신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이제 전기차 시대잖아요. 그죠? 예, 전기차는 차 안에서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전기입니다. 한정된 전기로 차가 주행도 하고 냉난방을 해야 되는데 냉난방에 전기가 아주 많이 소모가 됩니다. 특히 난방은 치명적입니다. 그거를 무시동 히터라는 제품을 장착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거기에 있어서 전기차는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관해서 오늘 획기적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네, 이사님.
네.
보니까 아이오닉 차량 안에 무시동 히터가 설치되어 있네요.
음. 네, 겨울철 히터 사용으로 주행거리 감소가 아주 심각하게 저하가 됩니다. 그래서 해결 방안으로 이러한 아이템을 개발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전비가 좋아진다는 얘기인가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예, 어떻게 좋아지냐면 보통 우리가 전기차에 히터 사용을 하게 되면 메인 배터리를 가지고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주행거리 감소가 뭐 작게는 삼십에서 오십 킬로미터씩 감소가 됩니다.
오.
그래서 메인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고 무시동 히터를 장착을 해서 주행거리 감소 없이 아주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는 그러한 혁신적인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베바스토 경우에 이십육 도 기준으로 해서 열두 시간 틀었을 때 일 리터 정도 소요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 비용으로 따지면 정말 경제적인 비용인데요.
음. 음, 네, 그렇죠. 하루 천오백 원이면 열두 시간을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이사님, 그리고 아무리 좋은 제품이더라도 시공하는 방법에 따라서 좀 퀄리티 차이가 있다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어떤 좀 강점이 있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음, 네. 예, 저희, 예, 저희 탑그린에서 특별히 차량 두 대를 매입을 해서 어떠한 전용 브라켓을 만들었습니다. 보신 것처럼, 어, 무시동 히터가 외부에 장착이 되면 말 그대로 밖에 있는 모든 흙먼지가 실내로 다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흙먼지들을 깨끗하게 걸러주는 에어필터, 그리고 에어필터를 고정하는 브라켓, 그리고 연료통, 연료통을 고정하는 브라켓, 그리고 이 에어필터는 차량 순정 부품이라서 깨끗한 공기를 걸러주는 핵심적인 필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실내로 이동했습니다. 이어서 실내 설명도 이어가 볼까요?
나, 예. 어, 지금 시공한 내용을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베바스토 멀티 스위치 컨트롤러입니다.
네.
예, 위치는 어, 여러, 여러 군데가 있는데 가장 퀄리티가 이렇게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위치이고요.
음.
그리고 온도 센서, 실내 온도에 따라서 기계가 자동으로 켜졌다 꺼졌다 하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독일에서 생산한 사십오 도 아울렛인데 방향을 밑으로 위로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예, 보신 것처럼 마감 처리가 아주 깔끔하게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순정처럼 정말 이질감 없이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에요.
네네네. 예, 예.
네, 저희가 아이오닉 차량으로 이동을 했는데 순정처럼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사님.
아, 네, 맞습니다. 예, 탑그린에서 같이 개발한 내용인데 멀티 컨트롤 스위치는 이 위치에 시공을 하였고요.
네.
아이오닉 파이브에 원래 들어있던 조그마한 수납 공간에 무시동 히터 사십오 도 아울렛 덕트가 나오게끔 마감 처리해서 시공을 하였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자수 처리를 했고요.
네.
이렇게 까-, 순정처럼 이런 깔끔한 퀄리티를 직접 이렇게 자체 개발을 해서 완성시킨 그런 내용들입니다.
오늘 무시동 히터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사님.
네, 감사합니다.
혹시 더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제가 입은 하나고 시간은 정해져 있고 알려드리고 싶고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많은데 안타깝지만 예, 제 마음을 주체하지를 못할 정도입니다. 그래도 차근차근 하나씩 여러분들한테 선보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브랜드를 선샤인이라고 지은 이유가 있습니다. 선샤인, 태양, 햇살, 배터리하고도 연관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세대는 You are my sunshine, 예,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 회사 이름도 와이엠에스로 짓고, 차가 여러분의 가족들이 따뜻하고 사랑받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저희 제조나 시공이나 소비자나 모든 분들이 선샤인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데 일조하고 싶어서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laughs> 저는 캠박스의 시은이었고요.
윤스캠퍼 김정윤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